봄이 잘 잤어? 엥? 던져달라고? 놔. 옳지. 헉! 갈까 이제?
오, 발 한번 해줘볼까, 지연아?
어?
발 한번 해줘볼까? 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봄! 너 어디가?
미용실 옆에다, 옆에서.
봄이야, 너 오늘 미용할 거야. 뭐래? 뭐래? 아이고 더워 더워 너무 더워. 에이. 가자. 가자 가자. 봄이 가자. 가자. 네. 이게 막 이렇게 지렁이 춤 춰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됐어요. 봄아.
없는데? 어! 어, 어머.
어머나, 애기야. 어머, 어떡해, 우리 애기. 애기야. 어머, 애기, 애기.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어머, 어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laughs> 냄새가 나, 봄아?
봄이 엄마 먹자. 가자, 가자, 가자. 엄마 먹자. 엄마 먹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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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맛있게 먹어. 옳지. 손.